안녕하세요. 랜선클라쓰 최정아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랜선인문학 인상주의 화가 폴 고갱 두 번째 이야기. 오늘은 드디어 전문 화가로 발돋움을 하는 고갱의 인생과 작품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폴 고갱은 원래 유능한 주식 중개인이었었죠. 그런데 주식시장이 붕괴가 되면서 경기 침체의 늪에 빠지게 되었고, 고갱은 지금 자신이 실업자가 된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숙명이라고 생각했던 것 아니었을까요? 왜냐하면 고갱은 같은 은행에서 근무를 하며 아마추어 화가로 활동했던 슈페네커에게 편지를 보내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가 은행에서 유능한 사원이었었듯이 분명 화가로도 빠르게 성공해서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이죠. 그러나 고갱의 아내는 전업 화가가 되겠다는 남편에게 강하게 항의를 하며 아이들만 집에 놔둔 채 자신의 친정인 덴마크 코펜하겐으로 돌아가 버리게 되고, 고갱은 아내를 찾아 아이들을 데리고 덴마크 처가로 가게 되었죠. 그때 고갱은 코펜하겐에서 체류를 하면서요, 우울한 표정을 자화상으로 그렸었는데 이 작품은 바로 이젤 앞의 고갱이라는 작품이죠. 그런데 이 작품을 잘 살펴보면 왠지 모를 어두운 표정에 우울한 눈빛을 느낄 수 있으며 자신감 상실, 자신의 꿈에 대한 방향 상실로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는 생각 혹시 안 드시나요? 왜 그런 생각을 하냐고요? 우선 그림을 보면 이젤 앞에 앉아 자신이 전업화가임을 내세우려고 하지만 비스미 내려온 대들보와 의자는 겨우 들어갈 정도의 다락방은 매우 비좁아 보이고 협소해 보이면서 왠지 구석에 짱 박혀 있다는 생각 안 드세요? 그러나 고갱은 방황만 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한 여자의 남편 그리고 다섯 아이들의 아버지로 가정을 책임져야 하는 고갱은 처가의 도움으로 캔버스 제조회사 영업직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고갱의 성격, 제가 고갱 일 화 때 말씀드렸었죠. 워낙에 빈정거리는 말투와 괴팍한 성격으로요, 처가 식구들과는 불화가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었고 고갱은 인생에서 최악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그러면서 피사로에게 편지로 하소연을 써내려갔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선생님, 제가 왜 이렇게 곤경에 처하게 되었을까요? 저는 용기도 돈도 모두 떨어졌습니다. 그저 다락방에 올라가서요, 목에 밧줄을 매야 하는가 하는 자괴감에 날마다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나 저를 이렇게 위험한 곳에서 구원할 수 있는 건 오직 그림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직장도 잃고 돈도 떨어지고 처가살이까지 해야 했던 고갱은 남자로서의 자존심도 이미 바닥난 상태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고갱은 그만 천팔백팔십오 년 유월 아내와 네 명의 자녀를 코펜하겐에 남겨둔 채 여섯 살 클로비만 데리고 파리로 돌아오게 되었죠. 그러면서 고갱은 자신의 아내에게 내가 돈을 벌어 성공하면 데리러 오겠다고 가족들에게 약속을 했었지만 고갱은 죽는 그 순간까지 그 약속을 지키지는 못했었습니다. 고갱은 아내를 두고 떠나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건 바로 살면서 아무리 어렵더라도 수집한 그림 중 세잔의 그림만큼은 절대 팔지 말라는 이야기였죠. 그런데 만약 제 남편이 고갱이었다면 진짜 화날 것 같지 않으세요? 아니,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그림까지 팔지 말라니요. 그러나 그림을 이렇게 끔찍하게 생각했던 고갱 또한 파리에 돌아와서는 자신이 아끼는 소장품들을 팔아서 단칸방 하나를 얻었고 자신의 아들과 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삶은 매우 궁핍해졌고 병약했던 클로비가 천연두에 걸리게 되자 고갱은 전단지를 붙이는 아르바이트까지 하게 되었죠. 그러나 돈 한 푼 없이 아이를 양육할 수 없었던 고갱은 결국 아내에게 클로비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클로비는 스물한 살이 되던 해에 관절 수술을 받은 뒤 패혈증으로 사망을 하게 되었고 아내였던 메타는 아들의 죽음을 고갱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갱은 죽는 그 순간까지 아들의 죽음을 몰랐다고 하네요. 정말 가족끼리 얼마나 원망과 미움이 많았던가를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이제 고갱은 혼자 되어 비로소 전업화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드가로부터 인상주의 전시회를 초청을 받게 되었고 고갱은 디에페의 일광욕하는 사람들과 소가 있는 풍경을 포함한 열아홉 점을 출품하게 되었죠. 그런데 피사로는 이 전시회를 통해서 그랑드자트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작품을 출품한 젊은 신인상주의 화가였던 쉐라를 발굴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 작품 전시회에서 고갱이 얼마나 형편이 어려웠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이때 작품을 출품할 때에는요, 화가는 화실의 주소를 같이 기록해야 했지만 고갱은 화실의 주소를 기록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자신의 거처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인상주의전 작품을 평가하던 평론가 펠릭스 네페옹은 고갱의 그림을 보면서 유사한 색을 사용했지만 폐쇄음과도 같은 조화로움을 이룬 그림이다 라는 평가를 받으며 이때부터 조금씩 고갱의 작품이 팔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미술업계에서 조금씩 인정을 받기 시작했던 고갱은 대서양이 보이는 브르타뉴의 작은 항구 퐁타방으로 떠나게 됩니다. 이유는 그림에 더욱 열중하기 위해서였죠. 이 지역은 고흐가 머물렀던 남프랑스 아를보다 더욱 작은 도시로 파리에서 극심한 가난을 겪었던 고갱에게는 훨씬 적은 생활비로 안정되게 그림에 몰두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퐁타방에서 생활은 자신의 어린 시절이었던 페루, 리마의 원시적 풍경과도 같은 편안함을 느꼈던 곳이기도 했죠. 그런데 이때 고갱은 그림을 그리면서 처음으로 자유로움을 느끼기 시작하고 회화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죠. 그러면서 고갱은 일본 판화의 영향을 받으며 피사로, 세잔, 드가로부터 익힌 화법들을 응용을 해서 독창적인 자신만의 기법으로 찾아내고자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갱은 비로소 자신만의 독창적인 작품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그 작품이 바로 브르통의 네 소녀를 그리게 되죠. 이때 고갱은 작품을 위해 소녀들에게 브르통의 전통 의상을 구입해서 입히면서 모델을 요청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작품을 통해 고갱의 작품은 천천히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그 전에 인상주의 작품들과 좀 다른 컬러와 다른 구도를 사용하면서 원근법도 없는 형태의 그림을 그리며 추상주의적 관점으로 그림의 표현이 바뀌게 됩니다. 이제 점점 자신만의 화풍을 만들어가던 고갱은 다시 파리로 돌아오게 되었죠. 그러나 극심한 가난으로 무엇이라도 생계를 이어가야 했기에 고갱은 도예가 에르네 셰플레와 함께 도자기를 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고갱은 작품을 만들면서요, 콜럼버스가 페루를 처음 점령하기 전 원주민들이 제작해 사용했던 원시주의적 조각들에 관심을 갖고 그 조각들의 영감을 받아서 도예 작품을 구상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파리의 사람들은 원시주의적 도자기는 분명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게 만들고 판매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본능적 무역 중개상의 촉이 발동했던 거였죠. 그러면서 고갱은 도예를 통해 자신의 회화적 방법을 응용하게 되는데요. 바로 인물과 사물의 윤곽에 선을 그려넣고 형상을 가능한 단순화시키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나 고갱의 생각처럼 작품은 팔리지 않았고 그는 도시의 삶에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갱은 새로운 영감을 얻기 위해 여정을 준비했는데요. 천팔백팔십칠 년 사월 파나마로 향하는 배에 오르게 됩니다.
고갱은 젊은 화가 샤를 라발과 함께 파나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고갱은 그 열대에 빛나는 다양한 색과 공간 등의 감동을 받으면서 프랑스에서는 사용한 적이 없는 아주 밝은 색을 사용해 섬 풍경을 그리면서요, 원주민들을 모델로 등장시키며 또 다른 새로운 화풍의 작품을 탄생시키게 되죠. 그러면서 고갱은 열대에서의 모든 것이 천천히 움직인다는 점과 풍성한 몸매를 한 검은 피부의 여인들에게 천연의 우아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갱은 이국적인 풍경을 화폭에 담기 시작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인상주의적 기법을 버리게 되었고, 이제부터는 자신만의 통찰력 있는 시각으로 자연을 바라보는 힘을 키우게 되었죠. 빛과 색, 공간과 피부에 대한 새로운 개념이 생기면서 고갱은 진정한 화가로서의 발전을 거듭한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고갱은 훗날 사람들에게 마르티니크에서의 경험은 내게 아주 중요했으며 온전히 나 자신과 직면했던 시간이었다라고 회고하기도 했죠. 고갱은 이 년간의 파나마 마르티니크 섬에서 파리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고갱은 옛 직장 동료였던 슈페네커의 집에 얹혀 살며 그림에 매진하게 되었고, 부소 발라동 화랑에서 고갱의 첫 개인전을 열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화랑의 회화부 책임자가 바로 누구였는지 아세요? 그 사람은 바로 빈센트 반 고흐의 동생 테오였습니다. 그리고 고갱은 이 전시회에서 브르타뉴와 마르티니크에서 그린 작품과 도자기들을 개인전에 소개했고, 이때 평론가 옥타브 미르보는 기괴한 초목과 꽃, 엄숙한 형상들, 장엄한 석양이 있는 숲의 장면은 종교적 신비와 에덴 동산을 닮은 성스러운 풍요를 안겨준다라고 극찬을 하게 되죠. 그리고 테오는 형 빈센트를 포함해 아방가르드 예술가들의 작품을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면서 이들의 그림을 알리게 되는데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때 빈센트 반 고흐는 처음 고갱을 만나게 되었고, 빈센트 반 고흐는 이런 고갱의 이국적이고 개성적인 화폭에 매료되기 시작했죠. 이제 고갱은 작품을 팔아 수입이 생기기 시작했죠. 이때 테오가 구입한 그림은 망고 따기 마르티니크와 오고 가는 사람들 마르티니크라는 작품인데요. 고갱의 열렬한 팬 드가가 구입하게 됩니다. 이제 고갱은 아마추어 화가에서 전업 화가로 완전히 접어들면서요, 새로운 화풍을 만들어 창시자가 되었죠. 그렇다면 그의 전성시대 작품들은 어떤 작품들이 있었는지 다음 시간은 본격적인 화가로서의 고갱의 작품 세계로 찾아올게요. 자, 영상이 재밌으셨다고요? 도움이 되셨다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코로나로 여행을 갈 수는 없지만 랜선 미술관을 통해 다양한 그림 감상도 up, 작품의 이해도 up, 언제나 예술을 사랑하는 랜선클라쓰. 안녕!